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네, 안녕하세요. 아름드리교회 이재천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다윗이 이제 드디어 언약궤를 이제 궁에 놨는데 그 자리에다가 하나님께 전을 어, 지어드리고 싶어서 간청을 드리는 그런 장면 속에서 하나님과 이 다윗 가문이 아주 밀접한 연관관계를 갖게 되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 속에서 여러분과 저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혜안을 얻고자 합니다. 이제 평안하면 사람이 타락하기 쉬운데 평안할 때 다윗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려고 했다는 거 주목하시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윗의 제안에 굉장히 놀래, 놀라는 하나님을 이렇게 보게 돼요. 여러분, 이게 참 재밌는 장면이죠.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께 가진 마음, 그 마음을 자, 우리가 한번 우리 마음을 거기다 비춰보면서 아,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나 이런 부분에서 아, 좋은 그런 깨우침을 얻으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주변의 모든 원수들을 무찌르셨어요. 여러분, 모든 원수. 야, 정말 지난 그 여호수아 시대 이후로 이 다윗 시대까지 원수들이 되게 많았는데 다 물리쳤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거죠. 그리고 이제 이분이 이룬 게 뭐냐면 예루살렘 확보했죠. 근데 언약궤를 가지고 다윗의 장막을 이제 거기 장막을 세우고 거기서 상번제, 늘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렸습니다. 제사가 제사가 이제 공식적으로 집행이 되고, 그래서 모든 원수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셨다. 물리적인 평안이 있는 분들이 보면, 예? 이런 재정적인, 그 물리적인 환경에서의 평안이 있는데 마음이 평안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또 어, 주변 환경이 굉장히 어렵지만 마음이 평안한 사람이 있어요. 평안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상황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을 다윗이 누리고 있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이전해서 언약의 하나님을 우리가 붙드는 장면을 우리가 봤잖아요. 그래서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라 이렇게 얘기하죠. 영원한 언약이다, 그런 얘기를 우리 그 역대상 십육 장에 우리 언약궤를 옮기면서 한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언약을 영원히 누리고 그 관계 속에 있고 싶은 간절한 열망을 표출을 하고 있죠. 그런데 다윗이 이제 자기의 상황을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된 상황에서 문득 생각을 하게 된 거죠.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어, 나는 백, 백향목국인데 최고급 그 목재를 통해서, 목재를 가지고 백향목이 이 백리 밖에서까지 향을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게 백향목이거든요. 아주 향이 좋고 목재가 아주 좋은 최고급 목재였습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그런 백향목공의 목궁에 자기가 거하는데 하나님이 저런 쓸쓸한 천막에, 보잘것없는 천막에 거하시는 거, 그게 이제 이분이 마음이 마음이 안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나단한테 성전을 지읍시다 그랬더니 나단이 어 자기도 기쁘게 해서 아 그렇게 합시다. 어, 기쁜 일이니까 당신 원대로 하십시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깜짝 놀라시냐면, 애굽에서 인도할 때부터 지금까지 나는 집이 아니라 장막에 그리고 성막에 나는 거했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번도 한 번도 어, 백향목 집을 건축하라고 요청한 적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당시 가나안 주신인 이 바알 신은요, 자신을 위한 아름다운 신전을 지어달라는 걸 강력하게 원했어요. 나는 그런 신과 다르다. 나는 신전을 너한테 부탁한 일이 없다. 그렇게 분명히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어떻게 되냐면 왕이 신전을 이렇게 신전을 자기의 수호신, 자기 민족신에게 거하게 이렇게 바치면서 자기의 위를 공고히 하는 그런, 그런 관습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다윗은 그런 문제와는 좀 달랐죠. 정권을 유지하고 왕국을 공고히 하고 그런, 그런 부분은 아니었고, 그런 부분은 이미 언약궤를 가지고 올라올 때 점검이 됐죠. 그런 부분은 아니었고, 이 하나님이 좋아서 자기는 좋은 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은 저런 천막에 거하는 게 싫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한 거예요, 이 사람이.
만약에 다윗이 그 성전을 짓는 의도가 정치적이고 말이에요. 고대 근동에 갖고서 일반적인 왕들이 자기의 민족신에게 드리는 통치의 기반을 확고히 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였다면 거절하셨, 이게, 이게 이거를 받아주시지 않았을 거예요. 실제로 뭐 받아주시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지 모르지만, 그러나 다윗에게 충분한 보상을 하고 너는 피를 많이 묻혔으니까 내 성을 지을 수 없고 네 아들 때에 짓게 하겠다 하면서 허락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 받아줬다는 얘기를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받으신 거죠. 다윗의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에게 기쁨을 주려고 하는 그 마음을 어여삐 여기신 겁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뭐냐면, 요청하지 않았다. 아무도 아무도 나에게 요청한 적, 내가 요청한 적도 없거니와 아무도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 어떻게 네가 그런 생각을 했니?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돌아가신 이후로 그 사백여 년에 수많은 사사가 있었고 사울왕도 있었는데 하나님을 챙긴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참 그, 참 아이러니하죠. 예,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게 사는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데는 사람들이 혈안이 돼 있었지만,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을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감동하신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네가 그런 생각을 다 할 수 있었니? 참 이런 부분이 아, 우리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실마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죠. 여기서 이제 얘기 나오는데 하나님 호칭이요. 내 종, 내 종이란 말이 계속 나와요. 내 종, 내 종, 내 종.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종, 내 종. 이게 아주 그 애칭이세요, 애칭이세요. 그걸 받아갖고 다윗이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종입니다. 두 배로. <laughs> 자기가 종임을 자처하면서 기꺼이 내가 당신의 종으로 내 길을 가겠다. 사울은요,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길을 간 게 아니었잖아요. 다윗은 철저하게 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왕도를 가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염치와 도리를 아는 이 왕국이 당신의 것이고 내가 그 당신의 그 왕국을 지켜드리고 당신께 영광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겠다는 아주 강한 의지를 표현하면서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나는 만군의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 만군의 하나님, 이 전쟁, 영적인 전쟁을 하고 실질적인 전쟁을 할 때 만군의 하나님으로 다윗과 함께 하면서 정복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부분에서 하나님의 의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선물과 축복을 약속을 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해주겠다. 이름을 날리게 해주고요. 네가 장수하게 하겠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왕국의 평안을 주겠다. 어, 그리고 네 자식들의 성전을 짓게 해주고, 그리고 내가 자식과 언약 관계를 맺고, 그리고 정을 나눌 것이다. 그리고 네 가문, 여기 가문이 나옵니다. 가문과 네 왕국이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원이라는 말을 계속 쓰세요. 영원히, forever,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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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영원히, 영원히 내가 네 가문을 축복하겠다. 여러분, 사울은요, 요나단 때까지 못, 못 가고 당대에 당대에 끝나버렸어요. 하지만 다윗의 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지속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이 얼마나 좋고 기쁘셨으면 그냥 다윗이 갖고 있는 이 조그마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엄청나게 큰 축복을 주시는, 와, 이 참 하나님이요, 사람들에게 바라시는 게 여러 가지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사랑이고, 예? 진정한 기쁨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런 마음에 합한 자를 만나시기가 너무 어렵다. 그게 이제 구약에 나오는 여러 면모에서 나를 이용하려고 하고 나를 통해서 인생을 잘 살아보려고 하는 놈들은 많은데, 실제로 나를 기뻐하고 그리고 나와 함께하고 내 이름의 존재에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려고 하는 자를 만나기가 너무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만나면 엄청나게 축복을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저러분이 다윗과 같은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고이 키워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이게 아브라함의 축복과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 계속 나와요. 보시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모든 민족 위에 복을 주겠다. 너는 장수할 것이다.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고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를 크게 번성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네 씨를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어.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할 것이다. 그 축복을 다, 이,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는데 그, 그 다윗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우리가 이제 이, 이 기복신앙과 이, 이 성경의 축복신앙이 어떻게 다른지를 잘 아셔야 돼요. 기복신앙은 나와 내 새끼, 내 집안이 잘 되기, 잘 되기 위한 게 기복이에요. 어찌 뭐 다른 집안과 다른 집안의 새끼들은 어떻게든 상관없이 내 새끼, 내 집안만 정말 저 신에게 축복받으면 된다. 이게 기복신앙이에요. 두 번째, 내가 바르고 살건 악하게 살건 상관없이 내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내가 부하고 축복받기 원한다. 그게 기복신앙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있는 축복신학은 첫 번째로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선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되는 것 하나. 두 번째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축복이 이 세상에 흘러가게 하는 것 둘. 내가 먹고 내가 잘 사는 게 아니라 그 축복이 세상에 천하 만민의 복이 되게 하는, 그게 하나님의 축복이 굉장히 중요한 그 색깔입니다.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이 땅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산다면 그 축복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가 이 세상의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복의 근원이 되는 삶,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참 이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택을 이 세상에 흘려보내는 일에 인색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흘려보내면 흘려보낼수록 더 풍성해지는 게 하나님의 축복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유업의 가문으로서 영원한 축복을 이제 다윗이 구하게 되는 걸 같이 보겠습니다. 이 다윗은요, 이 먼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의 종임을 자꾸 자처해 자기가 그렇습니다. 내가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종이 이렇게 할 테니까 도와주십시오. 자기를, 예? 자기를 당신의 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이런 태도를 우리가 잘 주목해야 되고요. 정말 내가 누구이며 내가 내 집안이 무엇이기에, 아, 정말 나는 목동이었고 베들레헴 그 시골 구석에 총구석에 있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집안이었는데 하나님 어떻게 내게 이런 걸 주셨습니까? 감사한 마음이 있죠. 그 존귀, 존귀한 자처럼 나를 극진히 대우, 대우하셨다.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존귀한 자같이 대하셨다. 나는 그런 대접을 받을 만한 위인도 아니고 나는, 나는 그럴 만한 자격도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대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존귀하게 대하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우리, 우리를 위해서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 유업을 잇게 하시려는 그 축복을 이 땅에 펼치려게 하시는 데 있어서 여러분과 저를 초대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 어, 이 다윗이 고백하는 하나님을 보세요. 주 외에는 주와 같은 신이 없다 이거예요. 주는 유일하신 하나님인데 이렇게 당시 그 당시에 고대 근동에는요, 신 중에서 이렇게 언약 관계를 맺고 사랑을 운운하는 신은 없었습니다. 어? 내가 너를 위해서 할 테니까 네가 그렇게 하면 나도 잘해주고, 내가 너를 축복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는 내 아들이다 말이에요. 그런 신은 없었어요. 그 당시는 많은 그, 그 당시에 그, 어, 학자들에 의하면, 종교 서적에 의하면 얼마나 신을 두려워했는지 몰라요. 신이 진노하면 완전히 이제 쪼그라들어서 어떻게 신을 달래려고 무지무지 애를 쓰는 여러 가지 제의가 발달하긴 했지만, 여호와 하나님처럼 아예, 아예 글로 레위기에 모세오경 써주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고 나, 내가 너와 이런 언약을 맺었으니까 네가 이 법대로 살면 내가 너를 사랑할 것이고 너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프로포즈한 그런 신은 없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인격적이신 분이고 자신의 생각을 다 성경에 표출하면서 내가 무엇을 원하고 너희들과 관계는 어떠하며 내가 너희들에게 이런 약속을 허락했다, 이 부분을 문서화해서 넘겨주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계를 맺으셨으니까요. 그죠? 정말 이런 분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으로 영원히 계셔달라고 간청하는, 영원히 영원히 계셔달라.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사랑을 원하세요. 우리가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원하시, 우리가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원하죠. 그만큼 그분도 우리가 우리의 사랑을 원하신다. 여러분, 주 여호와여라는 호칭을 이제 우리 다윗이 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 여호와여. 이, 이게 과거에 이제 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할 때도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이렇게 이제 호칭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게 이 사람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게 생애 전환점에서 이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바뀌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시편을 공부할 때도요, 어, 시편의 저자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어떻게 호칭하는가를 보면서 시편을 묵상하면 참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호칭하면서 기도하는지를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졌겠구나, 또 이 사람이 지금 영적으로 어떤 전환점이 있구나, 이런 걸 엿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주 여호와여 부른 게 뭐 여호와를 여호와로 불렀는데 뭐 목사님 게 대단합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게요, 옛날부터 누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 여호와로 불렀는지 한번 보면은 최초로 사용한 사람은 우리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 십오 장이나 그렇게 나와요. 십오 장에. 자, 이렇게 해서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니까 나오죠. 처음 나오는 거예요, 이제. 다윗이 여러분, 아, 저, 아브라함 얘기가 십일 장부터 나오는데 십오 장에 와서야, 그러니까 여러분 십오 장이 어느 정도냐면 그 가나안 땅에 도착한 지 십여 년이 지났어요. 네? 십여 년이 지나서 기도말에서 주 여호와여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모세가 사용해요. 모세가 신명기 삼 장에 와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렇게 나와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어, 신명기에 와서 여호수아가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아, 주 여호와가 칠 장에 가서 어, 그러니까 뭔가 그 영적 여정의 그 초창기가 아니라 어떤 어느 정도의 수, 저 단계에 들어갔을 때, 깊숙이 들어갔을 때 하나님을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전환점에서 기도할 때 주 여호와여 이렇게 호칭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이제 여태까지 기도하는데 주 여호와여를 쉽게 이렇게 호칭을 하셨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들은 그런 게 아니에요. 굉장히 이 호칭이 그들에게서 아주 굉장히 의미가 있었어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더 깊게 들어가는 그런 장면에서 기라성 같은 영적 거장들이 주 여호와여라고 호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이제 사무엘하 칠 장에서 다윗이 주 여호와여라고 호칭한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드디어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의 정말 언약 관계에 깊이 들어가는 장면에서 정말로 진지하게 주님께 기도했던 장면이라는 거죠. 거기 보시면 이 사람이 뭐냐면 자신의 가문에 가문에 초점을 맞춰요. 하나님께서 집을 지어주시겠다고 그랬거든요. 네가 내 집을 지어줘? 와, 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 나도 너에게 집을 지어주겠다. 이게 물리적인 집 얘기한 게 아니에요. 내 가문을 영원히 축복해야겠다. 그런 의미에서 집을 얘기한 거예요. 어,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고 왕국을 통치할 다윗 가문의 유업을 말씀대로 행하더라. 우리 가문의 유업, 당신께서 약속하신 거, 약속하신 거 말씀대로 다 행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이거 가문의 축복. 이것은 가문의 축복 이것은요, 이 구약 전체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주제입니다. 중요한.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 사상을 이루는 하나의 기둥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의 구약에 있는 그 축복을 생각할 때 개인의 축복, 요즘 이제 혼자 개인의 사니까 이제 개인의 축복만 생각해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식구들의 축복 이렇게 생각하는데, 가문하면 generation to generation 이게 흘러내려가는 거예요. 삼 대, 사 대 이렇게 쭉 흘러가는 그런 가문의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이런 부분이 성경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가문이 정말 대대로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지는 가문, 그런 가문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다윗이 자기가 그런 가문이 되기 원했던 거예요. 다윗이 사울 가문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걸 봤거든요. 사울만 죽은 게 아니라 사울의 자녀들, 그날 주요 자녀들이 다 죽고 이스보셋 하나 남았는데 이스보셋도 결국은 부하들에게 손에 죽고 말이에요. 그냥 가문이 자기 당대의 눈앞에서 그냥 이 급전직하 완전히 초토화되는 걸 본 다윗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왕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택과 축복 가운데 사는 거 정말 다윗이 간절히 원했던 겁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이 당시 우리 당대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음 제너레이션에 우리 신앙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노력하고 섬기는 것. 이게 참 우리가 정말 노력 많이 해야 되는 거죠. 다윗 여러분 기도하는 거 보세요. 사실 칠십 년대, 칠십 년대 그 어려운 환경에서 우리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 그럴 때 열심히 부모님들이 기도하고 막 헌금 생활하시고 막 교회에서 살다시피 하시면서 맨날 맨날 나가서 철야 기도하시고 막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장을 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작년이요. 지금 작년이 저도 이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 은퇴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강의를 들으시는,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오십 대 이상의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 정말 교회 잘 다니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길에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자리에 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젊은 사람들이 교회 안 나오고 있어요. 예. 왜, 왜 그들이 그렇게 갔는지, 왜 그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더 좋아하게 됐는지 그 부분을 진지하게 돌아보십시오. 약속대로 주의 종의 집에 복을 주십시오. 복을 주실 때 영원히 주십시오. 이 영원이라는, 이 영원이라는 걸 계속 붙들고 놀아죠, 다윗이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결국 영혼을 쟁취했잖아요. 물론 자기 자녀 중에서 잘못한 친구도 있었고 므낫세 같이 아주 반역하는 놈도 있었고 어쨌든지 간에 정말 그렇지만 다윗의 가문이 흘러 흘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윗의 가문의 영광이 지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이 땅에 살다가 이제 시간이 흘러, 흐르면 하나님께 부름받아 천국 갈 텐데, 이 땅에 여러분과 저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분의 뜻 가운데 사는, 그걸 우리가 천국에서 보려고 하는 그런 열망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하다. 그 부분이 정말 여기서 우리 다윗에게서 배워야 될 굉장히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삶에 이러한 다윗의 이러한 신앙을 우리가 적용해야 될지, 다윗의 마음을 기쁘시게 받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여러분 떠올려 보십시오. 너무 기쁘신 거예요. 어떻게 네가 그 생각을 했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그런 태도로 올 때 하나님 너무나 기쁘신 거예요. 어휴, 아무개야, 어, 네가 어떻게 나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가졌니? 어휴, 아무개야, 네가 어떻게 그런 마음이 있었니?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가문에 대한 축복. 정말 이 한국교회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문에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다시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정말로 열심히 기도한다면 저는 소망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부흥의 물결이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가정을 지킨다는 것이 하나님의 신앙, 이 성경적인 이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서 영원히 그의 나라를 사는 이 신앙을 고수하고 지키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 가문을 통해서 이 땅에 흘러가게 하는 그 일에 우리가 헌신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나님께 결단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다윗이 이런 마음을 품고 정복전쟁을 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나안의 축복의 땅 전체를 차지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을 우리가 같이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우리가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